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오랫동안 기다려온 해외여행, 설레는 마음으로 공항에 도착했는데 체크인 줄에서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고 보안 검색대에서는 신발 때문에 뒤에 사람들 눈치가 보이고 비행기 안에서는 추워서 떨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경험 말이에요. 아, 그냥 편한 옷 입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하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시죠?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젊었을 때와 달리 작은 불편함도 하루 종일, 때로는 여행 내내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솔직하고 실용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제가 상담해드린 김영숙 님이에요. 육십오 세인 영숙님은 평생 첫 해외여행인 싱가포르 여행을 앞두고 계셨어요. 멋있게 차려입고 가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며 상담을 요청하셨죠. 하지만 영숙님은 제 조언을 듣기 전에 먼저 여행을 떠나셨고 돌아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정말 옷 때문에 고생했어요. 다음에는 꼭 미리 물어볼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영숙님이 직접 겪으신 다섯 가지 실수와 그 해결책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해요. 혹시 곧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영숙님의 여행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시죠. 김영숙님은 오늘 드디어 기다리던 싱가포르 여행을 떠나는 날입니다. 새벽 오 시, 칠 시간 후 출발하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 일찍 일어나 준비를 시작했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좀 단정하게 입고 가야지 하며 옷장을 열어본 영숙님. 평소 외출할 때 즐겨 입던 정장 바지를 꺼내 입었습니다. 허리선을 예쁘게 잡아주는 가죽 벨트도 단단히 조여 맸어요. 이렇게 입으니까 한결 단정해 보이네. 하지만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앉아 있으니 허리 부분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벨트가 배를 압박하는 느낌이 들고 숨쉬기가 조금 불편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흔한 실수입니다. 허리를 강하게 조이는 벨트나 코르셋 스타일의 옷을 입는 것이에요. 왜 이런 복장이 문제가 될까요? 첫째, 장시간 앉아 있을 때 복부와 허리 부위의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의 경우 혈액순환이 젊었을 때보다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서 이런 압박이 더욱 불편함을 줄 수 있어요. 둘째, 비행 중에는 기압 변화로 인해 몸이 약간 부을 수 있습니다. 이때 조이는 옷을 입고 있으면 더욱 불편함을 느끼게 되죠. 셋째, 소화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기내식을 드실 때 배가 압박받고 있다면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명한 대안. 그렇다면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허리 여유가 있는 밴딩 팬츠나 레깅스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나오는 시니어용 여행복 중에는 겉보기에는 정장 바지 같지만 허리 부분이 밴딩으로 되어 있어 편안하면서도 단정해 보이는 제품들이 많아요. 색상은 네이비, 차콜, 베이지 등 무난한 색상을 선택하시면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집에서 미리 한두 시간 정도 입어보시는 거예요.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체크해 보시길 권합니다. 상의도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블라우스나 튜닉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밴딩 팬츠와 함께 입어도 충분히 우아하고 단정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공항에 도착한 영숙님, 체크인을 마치고 출국 심사를 통과한 후 탑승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발에는 평소 산책할 때 즐겨 신던 운동화를 신고 왔어요. 끈이 여러 개 있는 트레킹용 운동화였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공항 내에서 이것저것 구경하며 한 시간 정도 걸어 다니니 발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했어요. 어? 평소에는 이 신발이 편했는데? 그런데 더 큰 문제는 화장실에 갔을 때 발생했습니다. 끈을 풀고 다시 매는 과정이 생각보다 번거로웠어요. 특히 구부리고 앉아서 끈을 매는 동작이 허리에도 부담이 되고 시간도 오래 걸렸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흔한 실수입니다. 끈이 많은 운동화나 워커를 신는 것이에요. 끈 많은 신발의 문제점을 살펴보면 첫째, 보안 검색대 통과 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신발을 벗었다가 다시 신는 과정에서 끈을 매는 시간이 상당히 소요되죠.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의식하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둘째, 장시간 여행 중 발이 부을 수 있는데 끈으로 조인 신발은 이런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너무 조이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너무 느슨하면 걸을 때 불안정해져요. 셋째, 화장실 이용 시나 기내에서 신발을 벗고 싶을 때 매번 끈을 푸고 매는 것이 번거롭습니다. 특히 관절이 예전만큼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불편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신발이 좋을까요? 탄성 밴드가 들어간 로퍼나 발목 스트랩 샌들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탄성 밴드 로퍼의 장점은 발의 부기 변화에 자동으로 맞춰진다는 거예요. 보안 검색대에서 빠르게 벗을 수 있고 발이 부어도 압박감 없이 편안합니다. 특히 발등 부분의 탄성 소재가 하루 종일 변하는 발 상태에 맞춰서 조절되어 줍니다. 발목 스트랩 샌들도 훌륭한 선택이에요. 한 번만 조절해두면 신고 벗기가 쉽고 발목을 안정적으로 잡아줘서 긴 거리를 걸어도 피로가 덜합니다. 통풍도 잘 되어 발 건강에도 좋고요. 드디어 탑승 시간이 가까워져서 영숙님은 보안 검색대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딸이 선물해준 예쁜 블라우스를 입고 왔어요. 앞쪽에 장식용 금속 버튼들이 줄지어 달려있고 목걸이는 평소 애용하던 금목걸이, 팔찌도 몇 개 끼고 귀걸이까지 깔끔하게 착용했습니다.
오늘만큼은 예쁘게 차려입고 가야지 하는 마음이었거든요. 그런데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려는데 금속 탐지기가 계속 울립니다. 삐삐삐삐. 보안 요원이 말합니다. 목걸이와 팔찌, 귀걸이를 모두 빼주세요. 그리고 블라우스 버튼도 금속 성분이 있는 것 같으니 한 번 더 검사를 받으셔야겠어요. 영숙님은 당황스러웠습니다. 액세서리를 모두 빼서 트레이에 넣고 블라우스 때문에 별도 검사까지 받아야 했어요. 뒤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고 액세서리를 다시 착용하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특히 가는 목걸이 체인이 엉켜서 푸는 데만 오 분이 걸렸어요. 이것이 세 번째 실수입니다. 금속 장식이 많은 옷과 과도한 액세서리 착용이에요. 이런 복장의 문제점을 살펴보면 첫째, 보안 검색 시간이 현저히 길어집니다. 금속 탐지기가 반응할 때마다 별도 검사를 받아야 하고 액세서리를 빼고 다시 착용하는 시간도 상당해요. 둘째, 분실 위험이 있습니다. 작은 트레이에 여러 액세서리를 넣다 보면 깜빡하고 놓고 가거나 다른 사람 트레이와 섞일 수 있어요. 셋째, 스트레스가 큽니다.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의식하게 되고 보안 요원의 추가 검사를 받는 것도 부담스럽죠. 넷째, 기내에서의 불편함도 있어요. 긴 목걸이나 큰 귀걸이는 잠들 때 걸리적거릴 수 있고 팔찌는 테이블을 사용할 때 소음을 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하고 가벼운 옷차림을 권해드립니다. 옷은 금속 버튼이나 장식이 적은 것을 선택하세요. 플라스틱 버튼이나 아예 버튼 없는 디자인이 좋습니다. 지퍼가 있다면 플라스틱 지퍼인지 확인해 보세요. 액세서리는 최소한으로 줄이거나 아예 착용하지 않는 것을 권합니다. 꼭 착용하고 싶으시다면 목걸이는 하나만, 그것도 짧고 가는 것으로, 반지는 빼기 어려우니 평소 끼던 것 한두 개만, 시계는 가능하면 플라스틱이나 세라믹 소재로, 귀걸이는 작고 가벼운 것으로, 그리고 여행용 파우치를 하나 준비해서 보안 검색 전후에 액세서리를 넣었다 뺐다 하기 편하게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공항 보안 검색대에서 어떤 경험이 있으셨나요? 금속 탐지기 때문에 곤란했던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한 영숙님. 좌석에 앉아보니 생각보다 기내가 춥네요. 오늘 싱가포르 날씨를 확인해보니 삼십 도가 넘는 더운 날씨라고 해서 얇은 블라우스 하나만 입고 왔거든요. 더운 나라에 가는데 두꺼운 옷은 필요 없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정작 기내에서는 에어컨이 너무 세게 나와서 팔이 시려웠어요. 일 시간 정도 지나니까 어깨와 목 부분이 차갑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승무원에게 담요를 요청했지만 얇은 기내 담요로는 한계가 있었어요. 특히 목과 어깨 부분은 계속 시원시원했죠. 일곱 시간 동안 이런 상태로 있으니까 몸이 경직되는 느낌이 들고 목과 어깨가 뻣뻣해졌어요. 게다가 잠들기도 어려워서 피로가 더 쌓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이 네 번째 실수입니다. 목적지 날씨만 고려해서 너무 얇은 옷만 입는 것이에요. 이런 복장의 문제점을 살펴보면 첫째, 기내 온도는 보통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유지됩니다. 목적지가 더운 지역이라도 기내에서는 추울 수 있어요. 둘째, 육십 세 이상 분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젊었을 때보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춥다고 느끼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근육이 경직될 수 있어요. 셋째, 기내 습도는 매우 낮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얇은 옷만 입고 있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체온 유지도 어려워져요. 넷째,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어야 하는데 추위까지 느끼면 몸이 더 경직되어 혈액순환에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열 기능성 내의와 얇은 집업 조합을 권해드립니다. 최근에 나온 발열 내의는 정말 혁신적이에요. 몸의 습기를 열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어서 얇게 입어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그 위에 지퍼가 있는 얇은 가디건이나 집업을 입으면 온도 변화에 따라 지퍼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포켓용 핫팩을 두세 개 준비해서 조끼나 가디건 주머니에 넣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급작스럽게 추워질 때 즉시 대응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혀 부담이 되지 않거든요. 목과 손목 보온을 위해서는 얇은 터틀넥 내의나 손목 워머를 활용하세요. 목과 손목만 따뜻해도 전체적으로 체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재 선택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직보다는 아크릴이나 혼방 소재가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좋아요. 면 소재는 통풍은 좋지만 보온성이 떨어져요. 얇지만 밀도 있는 니트 소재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목 부분 보온이에요. 목이 차가우면 전체적으로 춥게 느껴지는데 목둘레를 덮어줄 수 있는 스카프나 터틀넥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행이 시작된 지 삼 시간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영숙님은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려고 하는데 작은 숄더백 하나만 가져온 게 문제였습니다. 기내에 가져온 작은 핸드백에는 여권, 지갑, 휴대폰, 안경, 약 등 필수품들이 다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안경을 꺼내려고 가방을 뒤지는데 가방이 작다 보니 다른 물건들이 모두 섞여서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더 큰 문제는 화장실에 갈 때였어요. 작은 숄더백을 들고 가자니 거추장스럽고 좌석에 두고 가자니 귀중품이 걱정됐어요. 결국 들고 갔는데 좁은 화장실에서 가방을 어디 둘지 몰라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기내식 시간에도 문제가 생겼어요. 테이블을 펼치려고 하는데 숄더백이 자꾸 팔에 걸려서 방해가 됐어요. 가방을 다른 곳에 두려고 해도 마땅한 곳이 없어서 계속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것이 다섯 번째 실수입니다. 작은 숄더백 하나만 메고 다니는 것이에요. 이런 가방 선택의 문제점을 살펴보면 첫째, 필요한 물건을 찾기 어렵습니다. 작은 공간에 여러 물건이 들어있다 보니 급히 필요한 것을 찾을 때 시간이 많이 걸려요. 둘째, 화장실 이용 시 불편합니다.
가방을 들고 가야 할지 놓고 가야 할지 고민되고 화장실에서도 가방 때문에 불편해요. 셋째, 식사나 수면 시 방해가 됩니다. 숄더백 끈이 자꾸 팔이나 몸에 걸려서 자유로운 움직임을 방해해요. 넷째, 한 곳에 모든 귀중품이 들어있어서 분실 위험이 큽니다. 가방 하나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죠. 그렇다면 어떤 가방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목에 거는 여행용 목걸이 파우치나 조끼 안쪽의 히든 포켓 활용을 추천드립니다. 목걸이 파우치는 목에 걸고 옷 안쪽에 숨겨 넣을 수 있어서 도난 방지에 최적이에요. 여권, 카드, 현금 등 가장 중요한 것들만 넣어두면 되고 화장실 갈 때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해외에서 많은 시니어 여행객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여행용 조끼나 다포켓 베스트도 훌륭한 대안이에요. 겉에서 보기에는 평범한 조끼 같지만 안쪽에 지퍼 포켓이 여러 개 있어서 물건을 분산해서 보관할 수 있어요. 양손이 완전히 자유로워지니까 계단 오르내리기나 짐 끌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짐을 분산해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한 가방에 모든 걸 넣는 순간 분실 위험도 커지고 불편함도 커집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나누어 보세요. 웨이스트 백에는 여권, 신분증, 현금, 카드처럼 가장 중요한 것들만 넣습니다. 크로스백에는 휴대폰, 안경, 손수건, 립밤처럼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넣습니다. 기내 캐리어에는 책, 태블릿, 간식, 여분 옷처럼 비행 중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세요. 이렇게 분산해두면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꺼낼 수 있고 만약 한 가방을 잃어버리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필요한 가방만 선택해서 들고 다닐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가방을 고를 때는 꼭 이 네 가지를 확인하세요. 지퍼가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지, 끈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지, 물에 젖어도 괜찮은 소재인지, 디자인이 지나치게 복잡하지는 않은지. 이 작은 체크만으로도 여행의 편안함과 안전이 크게 달라집니다. 일곱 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싱가포르에 도착한 영숙님. 공항을 나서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에 여행 갈 때는 정말 옷차림을 신경 써서 해야겠구나. 편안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허리를 조이는 벨트 때문에 내내 불편했고, 끈 많은 신발 때문에 보안 검색대에서 시간도 오래 걸렸고, 금속 장식 때문에 별도 검사까지 받았어요. 얇은 옷만 입어서 기내에서 추위에 떨었고, 작은 가방 때문에 필요한 물건 찾기도 힘들었죠. 하지만 이 모든 경험이 다음 여행을 위한 소중한 교훈이 되었어요. 오늘 영숙님의 경험을 통해 배운 여행 복장의 다섯 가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허리 편안함이 최우선입니다. 조이는 벨트 대신 밴딩 팬츠를 선택하세요. 압박하는 옷보다는 여유 있는 핏이 훨씬 좋습니다. 둘째, 신발은 편의성이 핵심입니다. 끈이 많은 신발 대신 슬립온이나 벨크로 타입을 추천합니다.
복잡한 구조보다는 간단하게 신고 벗을 수 있는 신발이 가장 편리합니다. 셋째, 보안 검색은 심플하게 준비하세요. 금속 장식이 많은 옷 대신 단순한 디자인을, 과도한 액세서리 대신 최소한의 착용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기내 온도 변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얇은 옷 한 벌로는 부족합니다. 레이어드 착장으로 조절할 수 있는 옷차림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가방은 기능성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숄더백 하나 대신 크로스백이나 웨이스트백을 준비하세요. 짐을 한 곳에 몰아넣기보다 분산해서 휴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여행은 훨씬 더 편안하고 즐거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여행의 목적은 즐거운 추억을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불편한 옷차림 때문에 여행 내내 고생한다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육십 세 이상이라고 해서 멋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더 현명하고 세련된 선택을 할 수 있는 나이죠. 편안함과 우아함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미리 준비하고 체험해 보는 것입니다. 여행 일, 이 주 전에 실제로 입어보시고 몇 시간 정도 착용해 보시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시청자 참여 요청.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여행 복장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공항에서 가장 불편했던 복장이 있다면? 이런 팁 중에서 몰랐던 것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만의 여행 복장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더 나은 여행을 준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벨 알림까지 켜두시면 유용한 시니어 여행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편안하고 즐거워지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